안녕하십니까, 양가이브입니다. 자, 십이월 첫째 날, 아, 날이 엄청 추워졌습니다. 네. 자, 요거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어, 이십팔 일 날, 네. 십일월 이십팔 일 날, 어, 어, 이제 해체, 거푸집 해체 작업 진행 중입니다. 아, 바라시라 그러죠. 네. 해체 작업이 진행이 되고, 이날 그 유로폼을 거의 다 이제 실어서 임대한 곳으로 다 보낸 날입니다. 이 층 콘크리트 타설하는 거는, 어, 뭐 바빠서 찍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예. 어, 못 찍고, 어, 레미콘 세 차, 그러니까 십팔 루베로 딱, 어, 정확하게 십팔 루베로 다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공, 어, 이 층 콘크리트 타설하고 삼 일 만에 지금 그, 아, 사 일째네요. 예. 사 일 만에, 예, 거푸집을, 어, 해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 드디어 콘크리트가, 어, 벽체가 다 끝이 났습니다. 네. 끝이 나고 이제 지붕 덮을, 어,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나머지 남은 이제 유로폼들을 싹, 어, 다 해체를 해서 이, 어, 오 톤 화물차 두 대를 오늘 불렀습니다. 이따 오후에, 이날 오후에 이제 예, 다 실어내는데, 어, 육백 폼으로, 어, 저기 한 팔레트가 구십 개입니다. 육백 폼으로 계산해서 한 팔레트 구십 개를 오 톤 차에 이제 구십 개 다섯 대, 다섯 팔레트, 그 사백오십 장을 오 톤 차 한 차에 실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어내고 바로 이제, 어, 지붕을, 어, 덮어야 되기 때문에 지붕 덮는, 어, 작업을, 어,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자, 계단실이 말끔히 다 빠졌죠. 네. 여기가 이 층 제 사무실, 촬영실, 어, 색소폰 공연실입니다. <laughs> 음. 싹 다 실어낸 다음에, 예, 촬영이, 예, 드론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그 많던, 어, 유로폼들이, 예, 다 이제 보내고 없습니다. 마당이 좀 넓어졌죠. 예. 앞으로 남은 겨울 동안에 저 나무들은 화목으로 다 쓰일 거고, 일부, 어, 또 실내 내장 공사하는데, 예, 나, 예, 다 들어갈 겁니다. 지금, 어, 우리 이사님이 지붕에, 예, 각 파이프를 걸치기 위해서 먹을 놓고, 어, 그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마을 첫 어귀에서 저 아래 마을을 쭉 내려다보면서 있는 그 위치에서 지금 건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사 차선 도로는 차들이 급하게 다니는데 여기는 이름하여 산호대로. 네. 자, 여기서 오 분만 가면은 사공단 옥계 신도시, 예, 보이죠? 저쪽에. 예. 자, 가을 거지가 다 끝난 이제 들판이 보입니다.
뒤쪽에 에, 산이 병풍처럼 있고, 어, 앞쪽에 조금 떨어져서 음, 이웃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방음을 안 해도 어, 색소폰을 불어도 뭐 전혀 어, 방해가 되지 않는 그런 위치에 예, 있습니다. 소나무가 이제는 건물이 올라가 버리니까 앞에서는 안 보입니다. 이제 뒤쪽에서만 소나무가 보이죠. 아주 멋진 소나무인데 예, 우리 건물 때문에 예, 막혔습니다. 자, 이 층에는 이제 칸막이가 별도로 없죠. 계단실 올라와서 바로, 어, 바로 전체를 다 이제 한 칸으로 어, 서게 되고, 앞에 발코니가, 아, 베란다, 옥상이 이제, 예, 멋진 베란다가 되겠죠. 네. 이사님은 항상 열심히, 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묵묵히 말없이 일 잘해주는 우리 이사님 항상 감사합니다. 저 이사님은 어, 기타리스트입니다. 예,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또 이제 평소에는 음, 기타, 어, 밴드 공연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음, 예전에 그 섬유 공장을 어, 경영하시다가 부도를 맞으시고, 예, 저하고 이렇게 인연이 돼서 같이 일을 한 지가 이제 햇수로 어, 육 년째 됐습니다.
자, 먼지가 올라오는 거는 드론을 제가 아, 장애물 감지 센서를 끄고 여기까지 예, 날려 들어왔습니다. 지금 드론을 날리고 실내에서 드론을 날리고 있는데 무리였어요. 예. 이제 곧 아, 벽에 부딪혀서 떨어질 겁니다. 자, 먼지가 나죠. 네. 먼지가 여기에서 아차차 떨어졌습니다. <laughs> 벽에 날개가 부딪혀서 뒤집혀 떨어졌어요. 음, 다행히 에, 크게 다친 곳은 없고 어, 정상 작동이 예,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예, 정말 다행이고 두 번 다시 실내로 어, 날리, 날리고, <laughs> 날리고 들어가지 않겠다. 예.
자, 도면 보겠습니다.
자, 잠시 도면 보겠습니다.
원래의 도면에는 음,
지붕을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아, 할 건지.
자, 여기 보시면 이백육십 밀리미터 준불연 지붕용 어, 징크 샌드위치 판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예.
나등급 비드법 일 종 이 호. 그래서 이게 이백육십 밀리미터 예, 스티로폴 샌드위치 판넬로 올라갈 때는 간격이 예, 여기 예, 백오십, 백오십에 백오십 아연각, 아연각 파이프, 아연도 각 파이프 천사백팔십 간격으로 하나씩 들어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사백 간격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는 천이백 간격. 이렇게 도면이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비드법 어, 단열재는 아무리 두꺼워도 방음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빗소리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아, 들리기 때문에 예, 방음을 위해서 별,
틀어놨는데 안 씻어요?
어, <laughs> 방음을 위해서 어, 별도로 어, 또 이 안에서 이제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기 위해서 저는 이 비드법 어, 단열재 이백육십 밀리미터를 우레탄 판넬로 예, 우레탄 판넬로 백오십 밀리미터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우레탄 백오십 밀리미터로 바꾸게 되면은, 예, 이 간격이 천사백이 너무 넓죠. 네. 이렇게 이게 백오십 밀리미터로 줄어든다고 보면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이 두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천사백 간격이면은 너무 넓죠. 네. 그래서 줄였죠. 네. 에, 백오십에 삼 점 이 티가 아니고 요거를 제가 간격을 줄이면서 백이십오에 칠십오로, 어, 두께는 이 점 구 티, 구 티로, 어, 바꿨습니다. 네. 이 점 구 티로 바꾸면서 이렇게 간격이 얼마입니까? 천이백삼십삼이죠. 여기에 이제 천이백삼십삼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예, 설계가 변경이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백오십이 아니고 이제 백이십오에 칠십오로 하면은 이렇게 천이백삼십삼이 되고, 여기는 얼마입니까? 천사백 간격이었던 게, 예, 천오십 간격으로 들어갑니다. 천오십 간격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여기서는 네 개 들어갔죠. 네 개 들어갔는데 한 개씩 더 들어가는 셈이 되는 거죠. 한 개 들어가면 천오십 간격으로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한 개 더 들어갑니다. 그럼 여덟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어, 여덟 개. 일곱 개고, 여기는 여섯 개고, 그렇죠. 네.
천이백삼십삼으로 일곱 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천오십 간격으로 다섯 개 들어가고, 여기는 원래 얼마죠? 여기도 천이백 간격으로 천사백 간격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죠. 천이백 하나 둘 셋 넷. 근데 구백오십 간격으로 다섯 개 그대로 들어갑니다. 구백오십 간격으로 여기까지 다섯 개. 이렇게 도면이 변경이 되어서 시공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이제 이 층, 이 층 지붕인 거죠. 네. 사천육백칠십짜리가 다섯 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거실. 거실 이제 하나, 둘, 셋, 천백 간격으로 여덟 개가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예. 천백으로 여덟 개, 여섯 개에서 두 개를 더 집어넣습니다. 이게 칠천이백이니까 굉장히 길죠. 그래서 두 개를 더 집어넣습니다. 천백 간격으로 여덟 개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판넬은 이제 이렇게 들어가죠. 이 현재 콘크리트 벽에서 육백이 더 밖으로 나갑니다. 여기에 판넬이 이제 한 장씩이 되는 셈이죠. 그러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장. 그러면 오천이백오십사가 여섯 장. 합해서 열두 장이 들어가죠. 여기는 구천칠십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그 다음에 팔천사백칠십짜리가 네 장 들어가죠. 이게 지금 여기가, 어, 요 끝에 걸리는 부분이 요만큼이 이제, 어, 조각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이, 이, 그 바깥에서는 이제 밑에 받치는 게 없으니까 연결하기가 힘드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다가 집어넣는데, 이걸 밖에 하지를 만들어서 얹을 건지, 물론 이제 하지를 해가면서 다시, 어, 수정을, 어, 좀 해야 될 부분입니다. 여기 중간에 들어갔을 때 연결 부위가, 아, 우리가 뭐 만들 수도 있겠지만은 또 좀 까다로우면은 이걸 바깥에 내고 이제 아래쪽에 하지 작업을 해서 받쳐주는, 어, 그런 과정을 한번 거쳐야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우레탄 벽체 판넬 백오십 티가 이렇게 들어가죠. 구천칠십오 개, 팔천사백칠십오 개, 사천육백오십육 개, 사천육백육 개, 합이 백오십육 헤비. 네, 백오십육 제곱미터인데 이게 부가세 포함하면은, 어, 판넬 가격이 삼만, 어, 육천 원, 삼만 칠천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백오십 헤비가 뭐 약 육백, 어, 몇십만 원이 나오죠. 판넬 값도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네. 지붕 전체 자재값을 다 오백만 원으로 예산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판넬 값만 오백, 이제 오백이 넘습니다. <laughs> 넘고, 음, 이 각파이프, 여기에 들어가는 각파이프가 여기에 이제 백이십오에 칠십오 삼 점 이 티가 아니고 이 점 구 티입니다. 이 점 구 티가 육 미터 스물세 번, 스물세 번을 주문했는데 이게 사백만 원. 이거 스물세 번 하고, 어, 음, 사십에 사십 각파이프, 어, 백 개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철자재 값이 사백만 원 일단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예, 요거만은 이제 이백만 원, 아, 정도 되니까 여기에 이제 뭐 각 파이프, 용접봉, 화선화, 뭐 앙카 이런 거 이제, 예, 부자재 계산하면 지붕 요 덮는 거 여기다가 또 이제 싱글이 들어가야 되죠. 아스팔트 싱글 여기다 다시 또 덮어야 됩니다. 징크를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아스팔트 시-, 어, 싱글이 아니고 참 방수 시트, 네.
음, 방수 시트, 부직포 붙은 방수 시트를, 어, 여기 이제 평판 판넬 위에다가 다시 덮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에, 계산을 하면은 자재값만 그 천한 이백만 원 가까이 들어가 버린다는 거죠. 예. 예산 초과가 완전히 더블로 초과가 돼버린 겁니다. 이렇게 자재값이 많이 올랐고 공사 진행은 해야 되고 참 상심이 큽니다. 네. 어, 자, 일단 지붕은, 어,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현장 한번 보실까요?
자, 도면에서 보셨던 그 각파이프입니다. 사십에 사십일 점 사 티 백 개, 칠십오에 백이십오, 삼, 아, 이 점 구 티 스물세 개, 이게 사백만 원입니다. 어, 작년까지만 해도 이백만 원이면 살 수 있었던 물건이 지금 뭐 더블로 올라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저 각 파이프들이 예, 석가래처럼 지붕에 걸쳐지고 그 위에 판넬이, 예, 백오십 티 우레탄 판넬이 걸쳐질 겁니다. 하수누를, 어, 받, 받기 위해서 홈을 파고 있죠. 저기에, 예, 각 파이프가 칠십오에 백이십오 각 파이프가 세워, 세로로 저렇게 얹혀집니다.
이거 깼는 게 안 깼는 게.
높이가 모자라.
높이가.
여기는 금방 지붕은, 어, 구백오십 간격으로 하나씩 들어가고요.
높이를 맞춰야 되지.
여기 이 층입니다. 이 층인데, 예, 하수누가 다, 아, 박혀 있죠. 예, 천오십 간격으로 하나씩 해서 총 열 개가 들어갑니다. 반대편에 똑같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